안녕하세요. 발토앤제이 발토사장 홍국기입니다. 자, 오늘은 약간 비가 오려고 하는 습한 날이에요. 습한 날에 여러분은 어떤 게 생각나시나요? 자, 이거 한번 생각해보면 저는 옛날에 자연 뭐 이렇게 강이랑 산이랑 뛰어다니는 거 좋아해갖고 생각해보면 약간 비 오고 하면은 꼭 들리는 소리가 있었어요. 바로 개구리 울음소리인데요. 어, 저희 매장에 지금 화이트 트리 프록이라는 그 뚱뚱한 개구리, 그 개, 어, 개구리 중사 케로로의 모델이 되는 그 개구리가 매장에 있거든요. 이쪽에 보시면은 이렇게 뚱뚱한 녀석이 지금 매우 밥도 잘 먹으면서 잘 살고 있어요. 근데 이렇게 습한 날에는 약간 얘가 기분이 좋아져요. 그래갖고 아, 막 이렇게 습하면은 왜 좋아질까요? 얘네는 습하면은 비가 오면 이제 막 짝짓기를 하, 그 비가 오면 웅덩이가 생기잖아요. 물웅덩이. 그런 데서 이제 짝짓기 하고 뭐 이렇게 자손 번식하려고 기분이 하여튼 좋아지는데, 그냥 이렇게 가만히 있으면은 안 울 때가 많아갖고 저희가 가끔 이렇게 개구리 울음소리를 들려줄 때가 있거든요. 핸드폰으로 저희 뭐 유튜브 지금 찍고 있는 유튜브도 있지만 유튜브도 많이 보기 때문에 그 핸드폰으로 이렇게 뭐 개구리 화이트 트리프록 croaking, 이 croaking이 이제 뭐 저거 우는 뭐 이런 얘기거든요. 정확히 뭐죠? 정 사장님?
우는 거 맞지?
아, 우는 거 맞대요. 그 하여튼 croaking on 뭐 command 이렇게 있어요. 이런 거 한번 눌러보면은 소리 얘네가 이제 막 우는 거 나오거든요. 과연 이거를 들려줬을 때 이 개구리가 따라서 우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음량을 좀 켜놓고요. 한번 해볼게요. 여러분 실망하지 마세요. 익숙한 광경이잖아요. 지금 울음주머니를 불리면서 울까 말까 하고 있는 거예요. 이럴 때 포기하지 않고 저는 한 번 더 도전합니다. 울자. 한번 해봐. 나 좀 도와줘. 아, 약간 울까 말까 했는데.
자, 지금 안 울죠? 이럴 때 저는 포기하지 않아요. 약간 좀 더 좋아하는 환경을 만들어 줄게요. 분무기가 있죠? 저희 쓰는 대형 분무기. 대형 분무기로 개구리가 좋아하는 환경을 좀 더 만들어 줄 거예요. 약간 물을 뿌려줘서 비가 오게, 피부가 촉촉히 젖게. 아, 이제 반짝반짝하죠, 피부가. 지금은 비가 오는 환경이에요. 너가 좋아하는 환경이에요. 그러니까 나 좀 도와주세요. 한 다음에, 자, 물을 촉촉이 머금었을 때 다시 한번 도전해봅니다. 자, 가자. 해보자. 파이팅! 오! 보시죠, 여러분. 울잖아요. 얘가 좋아하는 환경이고 딴 애들이 우는 소리 들으면은 개구리들 울어요. 자, 이걸 보여드리고 싶었어요. 이 핸드폰에 나오는 소리로도 개구리가 울 수 있는가, 이런 거 보여드리면서 약간 얘, 아, 얘 야생에 그런 게 남아있구나, 이런 신비한 거를 보여드리고 싶어서 찍게 되는데, 처음에는 안 울다가 또 환경 조성해주니까 바로 울죠. 하, 다행이에요. 이거 안 됐으면은 그냥 핸드폰 이거 지금 찍고 있는 거 그냥 끌려고 그랬거든요. 다행히 또 울어서 이렇게 극적으로 영상에 성공하게 되었습니다. 하여튼 개구리 이렇게 가끔씩 울음소리 그 비 오면은 그 팩맨이나 이런 애들은 또 되게 크게 울거든요. 이런 거 듣고 싶으실 때 혹시 개구리 소리가 궁금하다 하시면 이런 뭐 유튜브나 이런 영상에 나오는 개구리 울음소리 한번 들려줘 보세요. 그러면은 얘네가 따라서 울 수 있으니까요. 되게 신기한 광경을 보실 수 있을 거예요. 자, 오늘도 성공했을 또 기분 좋게 마무리하겠습니다. 또 재밌는 컨텐츠로 돌아오도록 하겠고 다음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